한국 불교의 밝은 미래를 위해 종단 차원의 관심과 지지로 출범한 상월결사 대학생전법위원회가 다음 달 5일 첫 워크숍을 앞두고 전법 방향과 목표를 설정하며 대학생 전법의 중요성을 다시 한번 확인했습니다. 상월결사 회주 자승스님은 대학생 포교는 의무를 넘어선 생존의 문제라고 강조했습니다. 정현선 기자입니다.
상월결사 대학생전법위원회가 다음 달 5일 공주 한국문화연수원에서 열리는 첫 워크숍을 앞두고 주제와 목표, 방향을 설정하기 위해 머리를 맞댔습니다. 어제 동국대학교에서 열린 예비 워크숍에는 상월결사 회주 자승스님을 비롯해 대학생전법위원회 집행위원과 정책기획단 위원 50여 스님, 대불련 소속 학생들이 참석했습니다. 자승스님은 대학생 포교를 의무가 아닌 생존의 문제로 강조하며 지금 이 시기를 놓치면 한국 불교가 큰 위기를 맞을 것이라고 경고했습니다.
대학생 포교는 우리 스님네들의 의무 이전에 생존의 문제입니다. 앞으로 10년 이 시기를 놓치면 한국 불교 최대의 위기를 맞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 자리에 함께한 원력 있는 우리 스님네들이 10년을 내다보고 활기찬 원력과 신심이 넘치는 포교를 대학생 중심으로 근간으로 해서 해야 된다는 생존의 문제로, 이건 의무도 아니고 불교가 살아남기 위한 생존의 방법으로 최선을 대학생 포교에 다해야 된다는 말씀을 함께 공감하고 함께 노력해 줄 것을 부탁드립니다.
예비 워크숍에서는 한국 불교의 현주소를 다시 한번 또 뒤집어보고 대학생들을 여러분들이 좀 더 가까이 세세하고 이해할 수 있는 그런 자리가 되어야 될 것 같습니다. 또 이를 통해서 어떻게 다가갈 것인가, 또 그들의 입장에서 생각해보고 고민해보는 그런 열띤 토론회가 되기를 바라고.
김응철 중앙승가대 교수는 왜 대학생 전법인가를 주제로 오늘날 불교의 현주소를 분석하며 방향을 제시했습니다.
대학생 포교의 핵심은 뭐냐? 교수입니다, 교수. 예. 각 대학의 불자 교수를 얼마나 찾아내느냐, 그리고 그들을 훈련시켜서 그 학생들에게 봉사하게 하느냐, 그게 핵심이에요. 핵심적인 불자 교수 한 사람만 있어도 불교 학생회가 운영이 되고 그 다음에 발전합니다. 현장의 젊은이들의 생각을 반영해서 그것을 포교에 활용할 줄 아는 전문 포교사, 그 전문 포교사는 대학 교수들이다.
이어 최민주 초청 강사는 대학생을 이해하기 위한 첫걸음으로 최근 자기 홍보의 기본 소재가 되고 있는 MBTI의 개념을 공유하고 활용 방안에 대해 설명했습니다. 이상훈 전국 교수불자 회장은 대학생 전법 이렇게 합시다를 주제로 대학생에게 불교의 가르침을 어떻게 현실적으로 적용할 수 있을지에 대한 다양한 아이디어를 제시했습니다. 대학생 포교 현장에서 다양한 경험을 가지고 있는 홍대 선원주지 준한 스님과 신구대학교 지도법사 해동 스님, 김용진 국립경상대학 지도교수, 주현우 경북대 불교학생회장은 현장 사례를 공유하며 다양한 관점에서 효과적인 대학생 포교 방법을 고민했습니다. 이어 동국대 학생처에서는 대학생 불교 동아리 이렇게 만든다를 주제로 동아리 설립 절차와 방법을 공유했습니다.
놓친 상황이 2015년 통계였습니다. 예.
대학생 전법위원회는 예비 워크숍을 통해 대학생 전법의 현주소를 진단하고 대학생 전법이 어떤 방향으로 나아가야 할지 고민했으며 다음 달 5일과 6일 마곡사 일원에서 열리는 전체 워크숍에서 보다 구체적이고 현실적인 대안 고민에 나선다는 계획입니다.
한 달에 한 번 서울의 대치동에 있는, 그리고 이제 그 한참 후에 난 대관료가 이렇습니다. 예. 불교협의회 5년 불교가
BTN 뉴스 정현선입니다.